남편 바람피고 가정 개판인데 동네 아줌마들까지 절 무시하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제가 문제인가도 싶습니다. 저 성격 더럽지 않고 호구 같은 사람입니다. 호구 같아서 문제인 것 같아요. 변호사 상담을 가도 무시당하더라고요. 너무 힘듭니다. 정신과 약물의 도움을 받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근데 둘 중에 하나인데 나를 둘러싼 모두가 나를 무시한다는 거는 본인한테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죄가 있다는 게 아니라 어떤 결함, 나쁜 행동을 한 것과 결함이 있는 거랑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피해 망상, 아니, 망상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사람이 뭔가 어, 자존감이 떨어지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트리거라고 하죠. 본인이 이렇게 된 데 트리거가 남편이 바람난 거야. 그래서 뭔가 내가 알고 있던 체계가 막 무너지면서 남편이 바람을 핀다는 것은 나를 무시한다는 거거든요. 나라는 존재를, 애기 엄마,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라는 존재를 무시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나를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되는 사람한테 무시를 당하니까 이게 와르르 무너지면서 남들이 뭐라고 해도 날 무시하는 것 같고 뭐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개무시하고 이런 느낌이 드는 걸 수도 있다 이거죠. 일단은 병원 가 보시고요. 남편이 뭐 바람 폈는데 이혼하기가 힘들고 지금 상황을 견디기가 힘든 거잖아요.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생각해야 돼. 차갑게. 사람이 너무 감성적이면은 그렇죠. 이 바람 핀 게 얼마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좀 지났다면 우리도 냉정해져야 돼요. 냉정하게 내가 여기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지 나에게 이득이 되는지 요거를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너만 바람 피냐? 너만 생식기 있어? 너만 생식기 있냐고! 잘 하지도 못하는 게 아주 그냥 여유가 터지는구만. 뭐 그렇게 바람 피고 참 부지런들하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상간소송하고 있고 이혼 고민 중이다. 아니 근데 이혼 안 해도 돼요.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바람 핀 거 발각됐어. 당장 이혼해야 돼. 근데 당장 이혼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생계도 그렇고 애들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를 막 충동적으로 빨리 정하려고 하지 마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주위 사람들은 그럴 거야. 자기 친구들도 그렇고 야 바람 폈는데 뭐 같이 살아. 헤어져. 어 빨리 이혼해. 그럴 텐데 그거에 휩쓸리지 말고 내가 생각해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제 이혼을 해야 되는지, 이혼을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차가운 이성으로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사실 그래요. 맞벌이 하는데도 이렇게 바람 피면은 이혼하니 마니 하다가 봐주는 경우도 있는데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의지가 되니까 이거를 놓기가 힘들죠. 이혼은 일단 보류, 그리고 돈 벌어다 주는 기계로 잘 이용하면 된다. 나중에 폐급이 됐을 때 버린다. <laughs> 맞벌이인데 제가 훨씬 적게 법니다. 그럼 자기가 일단은 약점을 잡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계속 돈 벌어오는 기계로 그 남편이 번 돈 어디 새지 않게 딱딱 관리하면서 <laughs> 남편은 저기 차비랑 담배값 정도만 주고 나머지는 이제 잘 챙기세요. 이제부터 돈 벌어오는 기계로, 돈 벌어오는 기계인데 기계처럼 쭉쭉 뽑아야죠. 설마 수작업으로 돈을 벌어온 건 아니죠?
대량 생산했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부러운데? 돈 벌어오는 기계라니? 군침이 도는데? 나보다 많이 벌면 좀 군침이 도는데? 생활비를 주고 있다, 남편이? 어, 당연히 생활비 줘야죠. 아, 아. 그러니까 경제권을 남편이 자기 돈을 자기가 관리한다? 생활비 이백 주고 애가 몇인데요? 남편과 이혼 안 하면 생기는 경제적 이득은 이백만 원 플러스 집값 대출이자 안 내는 거? 저는 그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내가 혼자서 키우면 봐봐, 충동적으로 내가 이혼을 했어. 근데 솔직히 약간 이백만 원 약간 그 정도 수준이죠, 월급이. 근데 이혼을 해가지고 <laughs> 충동적으로 아는 언니가 어, 이혼하라고 했지 이혼했는데 약간 그 기초수급자 수준의 그 경제 수준이 되니까 자기 자식한테도 못할 일이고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로다가 경제력으로 키우고 이제부터 돈 함부로 쓰지 마시고 남편이 벌어온 돈 아 홧김에 씨 가방 사고 뭐 사고 다 질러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걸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갈아타는 <laughs> 것으로 갈아타야죠. 재테크해야죠. 이백 플러스 대출이자라 되게 쏠쏠하진 않지만 나쁘진 않다. 그냥 그럭저럭 괜찮다. 이거 정도면 상가 하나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월세 들어온다. 그러니까 함부로 이혼하면 안 되는 게 애가 있는 상태에서 이혼을 하면은 기초수급자 되는 거예요. 한부모 가정 혜택은 받을 수 있거든요. 동사무소에서 쌀도 나오고. 근데 그렇게 살고 싶진 않잖아요. 그게 한부모 가정으로 살아도 그냥 그럭저럭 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살려면은 <laughs> 남편이 주는 이백만 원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이백이면 한부모가 나을 것도 같다? 근데 어좀 뛰어요. 현 상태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궁핍하고 그러면 한부모 가정이 혜택이 되지만 이분은 어느 정도 그냥 보통 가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무리 한부모 가정 혜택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수준이 떨어진다고, 생활 수준이. 양육비를 못 받는다니까. 자꾸 이렇게 나이브한 생각으로 접근하는데 우리나라 양육비 안 주고 쌩까도 아무런 남자한테 불이익이 없어요. <laughs> 여자들만 골 때리는 거죠. 안 줍니다. 양육비는 없는 거예요. 양육비 못 받습니다. 내 주변에서 받는 꼬라지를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단 한 명도 못 받습니다. 못 받을 수도 있어요가 아니라 못 받습니다. 주는 놈이 희한한 놈이에요. 가끔 내가 옛날에 방송에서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양육비는 못 받는 돈이다 했더니 거기 풀발기한 어떤 형이 와가지고 내가 양육비를 얼마를 주네 어쩌네 그러는데 술 먹고 그냥 그 한 달 준 거야. 어? 안 줘, 안 줘. 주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변호사들이 제일 잘 알죠? 양육비를 줬으면 변호사 안 찾아가죠. 변호사를 왜 찾아가냐? 분명히 판결문에는 만 십구 세까지 매달 얼마씩 주기로 했다. 안 주면은 거기에 연이자 십오 퍼센트가 붙는다. 이렇게 판결문이 나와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를 찾아가는 거죠. 양육비 꼴랑 기본 한 오십만 원 받고 거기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차이밖에 안 됩니다. 잘해서 칠십만 원 받는다고 쳐봐요. 그거 갖고 애를 키울 수 있나요? 남자 쪽에서 집 주고 양육비 주면 양반이, 안 주면 그만이다. 여기는 어딥니까?
<laughs> 우리나라입니다. 미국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양육비 잘 주는 남자도 있어요 라고 하는데 통계를 따지면은 안 준다니까요. 내가 이거에 대해서 왜 잘 아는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당사자는 아니지만 어, 너무 잘 아는 슬픈 사연이 있다. 그러니까 제 앞에서 양육비 잘 주는 남자도 있단 말이에요. 따지지 마세요. 안 주는 새끼가 태반이니까. 그렇게 살려고 했는데 남편이 반성도 안 하고 밤늦게 매일 들어온다. 너무 꼴보기 싫다. 어, 일단은 버티시고, 아니, 늦게 들어오면 좋지. 일찍 들어오면 좋나요? 어차피 틀어진 사이가. 돈이나 그냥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면은 내 살 길 찾으면 되는 거죠. 일단은 내가 이혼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사세요. 안 들어오면 좋잖아. 뭐 일찍 들어오면 좋나요? 분위기만 쌓여지지. 일찍 들어오는 건 애기 어릴 때 막 기저귀 갈 때 그때나 필요하지. 다 크면은 안 들어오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괜히 또 저녁 때 꼬박꼬박 와가지고 저녁 식사하고 막 그러면은 밥 차려야 되고 귀찮아요. 아, 오늘도 다짐합니다. 결혼하지 말자. <laughs> 이런 결론이 내려지다니 참 유감스러운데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현실적인 거라기보다는 현실이 너무 쓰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사이다 결론이란 없다. 결말은 밤고구마입니다. 남자는 새로운 여자 생기면 자기 애긴데 양육비 아깝다는 생각하고 전 부인이 일 안 하고 자기 돈 쓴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남녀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이혼하고 나서 재혼하면은 <laughs> 계륵됩니다. 계륵돼요. 사십 년 경험상 양육비 주는 놈은 없다. 민사라 우습게 한다. 딴 살림 안 차리면 아이 성년 될 때까지 꾹 참으세요. 이혼하면 고생길 열립니다. 지금 홧김에 이혼하면은 매달 들어오는 이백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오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